반갑습니다. 포항에서 누수탐지사로 활동하고 있는 포항세일 누수탐지 대표 최세일입니다. 저는 이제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누수에 대해서 고민이 있거나 아니면 누수탐지업에 관해서 관심 있는 분들과 조금 많은 소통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뭐 어제 영상을 올린 것을 보고 바로 또 연락을 주셔가지고 제가 또 누수 탐지를 해서 해결해 드린 것을 보면, 이 유튜브라는 것이 참 여러분이 많이 이 공간을 통해서 누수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해결하고 계시구나 라는 것을 새삼 한 번 더 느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영상을 찍어서 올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가지게 됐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요, 여러분과 무슨 이야기를 나눠볼 거냐면, 포항의 효자동에 보면 상도 코아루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에도요, 이제 작은방에 지금 영상에 보다시피, 여기 보면, 자, 여기 보면 요렇게 곰팡이도 보이고 많이 물 흔적이 있죠. 네, 이렇게 흔적이 있는데, 요 누수 때문에 윗집과 아래층이 상당히 조금 불편한 관계였는데, 제가 방문을 해서 깨끗하게 해결 드린 이제 사례를 이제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우리 집에 누수가 발생을 하면 어떻게 이제 누수 탐지사를 찾아야 되고, 어떤 이제 소비자가 관점을 갖고 이 누수를 바라봐야 되는지 부분을 관해서도 제가 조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이 현장은요, 이제 봅시다. 이제 이분들이 이 누수가 된 것을 발견한 거는 작은 방이어서 잘 천장을 볼 일이 없잖아요. 없는데 어느 한 두세 달 전에 천장을 딱 보니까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누수가 발생을 했는 것을 발견을 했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제 화면을 보면요, 이 곰팡이가 지금 벽지 안에 스며들었는 게 보이시죠? 여러분들도. 요걸 발견하고, 이게 뭐지? 그래서 며칠간 지켜보셨대요. 며칠간 지켜보니까 이게 점점 약간 번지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곰팡이는 펴 있고, 이렇게 이제 느낌이 있어서 바로 이제 윗집 분에게 연락을 드렸답니다. 윗집에 이제 누수가 일어났다 발생을 했는 부분을 이제 윗집에 이제 통보를 했대요. 통보를 하니까 이제 윗집 분은 아이고 내려와서 이렇게 보니까 미안하잖아요. 이 누수가 발생을 하면. 그래서 저는 지금 아는 사람이 없으니 사장님이 아시는 분을 조금 추천을 해달라. 추천을 해가지고 누수 탐지를 해가 하면 내가 해결을 해드리겠다 라고 해서 이제 아랫집에서 1차적으로 한 분을 이제 검색을 하셔가 찾아가지고 윗집에 보내드리고 아랫집에 와서도 확인을 다 했는데, 그분이 보시기에는 누수는 맞는데 요게 지금 이제 어떠냐면 이 베란다, 이거 베란다거든요. 보일러실 베란다인데 이 보일러실 베란다와 붙어 있어요, 방이. 그래서 그분이 보시기에는 지금 이 누수가 이제 자기가 보기에는 첫 번째 빗물 같기도 하고, 두 번째 방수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 베란다에, 세 번째는 결로로도 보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대요. 그래서 빗물이니까 이건 한번 지켜보자. 방수는 물을 안 썼다 그러니까 아니다. 그러면 이거 자기는 이제 이게 보니까 베란다에 뭐 물 쓰고 곰팡이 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결로일 확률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거는 좀 지켜봐야지 안 되겠는가 라고 이제 결론을 내고 이제 가셨답니다. 자, 그래서 윗집 분과 아랫집이 분들이 이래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곰팡이 핀 게 결로 같으면 겨울에서 계속 결로가 생겨가 점점 번지든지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요렇게 되고 난 후에 더 이상 누수는 없었거든요. 마고 난 뒤는. 그래서 이 누수 탐지사가 이렇게 진단해 준 게 영 못 믿었답니다. 그래서 윗집 분도 더 이상 진행을 못 하고요. 뭐 일단은 뭐 결로라고 하니까 저도 결로를 지켜보고 있습니다라고. 자, 어찌됐든 간에 그 첫 번째 오셨던 누수 탐지사분께서 결로라고 일단은 이제 결론을 내주시고, 그 다음에 뭐 이게 아니다면 뭐 빗물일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랫분은 빨리 해결되기를 원하시고요. 원인이 이제 정확하게 뭔지를 알기를 원하시고, 윗집분은 어쨌든 1차적으로 누수 탐지를 받아봤으니 지켜보자는 입장이었어요. 그래서 뭐 한 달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뭐 답답한 거는 아랫집 고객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시 윗집에 이야기를 해가지고 먼저 오셨던 분은 좀 믿음이 가지 않으니 새로운 누수 탐지사를 불러가지고 정확한 진단을 받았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 부분을 처리하자 라고 이야기를 하셨답니다. 그래서 이제 저한테 연락이 오셨거든요. 아랫집 분이. 그래서 아랫집 분들이 보통 연락을 오면 저희들은 방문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사정을 들어보니까 윗집에서 아랫집을 분에게 이제 누수 탐지를 좀 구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하셨다 해서 윗집 분에게 제 전화번호를 가르쳐 드려서 방문을 요청하라고 말씀하시면 제가 방문을 드려가지고 정확한 진단을 해드리겠다 라고 해서 현장을 방문을 했어요. 그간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윗집분과 인터뷰 과정에서 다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렇게 듣고 이제 제가 이제 아랫집에 가서 본 이 사진이 이거거든요. 이 영상이고, 그 다음 요 방과 바로 붙어 있는 그 베란다 천장을 내가 이렇게 확인을 해 봤습니다. 뭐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깨끗하죠. 그런데 요 집에서 보면요, 자, 요거 한번 봐봐요. 저 가스 배관이 들어옵니다. 외벽에서 요 부분 조금 물이 흘러는 흔적이 있죠. 자, 이 저기 아파트가, 이 자이 아파트가 요런 게 좀 고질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랫집을 이렇게 보니 뭐 큰 베란다 쪽에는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베란다와 붙어 있는 방이 바로 이제 문제의 원흉이었죠. 자, 그래서 아랫집에 이제 다 제가 이제 아랫집 분하고 만나서 인터뷰도 해보고, 그 다음에 피해 상황을 다 체크한 후에 윗집에 올라가서 제가 이제 살펴보니, 자, 윗집에서 살펴보니 밖에 보니까 방금 이제 아까 아랫집에 가스 배관 들어오는 데 있죠. 자, 요 부분 한번 보세요. 요 부분. 요 부분. 뭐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좀 문제가 있어 보이죠. 그죠? 그래서 요 외벽 쪽에 이제 문제가 많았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 그 작은 방, 윗집의 작은 방에 이렇게 크랙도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보면 여기에도 좀 크랙이 좀 보여지죠. 이게 안 올라오네요. 그리고 윗집 베란다를 보면 <laughs> 이게 심각하죠, 그죠? 이래 물이 흘렀는 거. 이렇게 이제 심각함이 조금 많았습니다. 쉽게 말하면 외벽에서 빗물로 인해 가지고 물이 침투를 하는 흔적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뭐 빗물을 증명하라 그러면 우리가 증명할 방법은 없습니다. 뭐 살수차 가져와가 뭐 물을 뿌린다든지, 그죠? 안 그러면 비 올 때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 빗물은 비가 온다 해서 무조건 새는 건 아니거든요. 비가 어떻게 내리냐에 따라서 아랫집에 빗물이 누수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수직 강하는 비들 있잖아요. 그죠? 그런 비에는 물이 안 새는데 이렇게 뭐 45도, 뭐 30도 이렇게 들어치는 비에서 그런 구멍으로 물이 들어와 가지고 피해를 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비가 온다 해서 무조건 빗물이 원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제가 이제 살펴봤습니다. 살펴봤는데 요거는 이제 물이 흘러서 곰팡이가 있었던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이죠, 여러분들도.
자, 그 윗집에 작은 방 창틀에 이렇게 크랙이 많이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빗물은 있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윗집에 창틀의 실리콘 코킹 문제는 무조건 윗집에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 뭐 외벽은 사실 공용 부분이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하시면 관리사무소에 연락을 해가지고 뭐 전체적인 차원에서 해결을 해달라면 되는데, 이 창틀 주위에 실리콘 문제는 분명히 해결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윗집분에게 외벽에 문제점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또 이제 들어와서 윗집에 베란다에 바닥과 벽을 보니까 이것도 방수적 문제가 너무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윗집분에게 일단은 외벽에서 발생한 문제를 먼저 해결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바닥 방수를 하셔가지고 한번 지켜보자. 그래서 뭐 한 일주일이나 2주 비가 오고 난 후 또는 한 달 정도 사용했을 때 아랫집에 더 이상 누수가 발생을 하지 않으면 바로 완벽하게 해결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방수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자, 방수 작업에 들어가면요, 이렇게 제가 먼저 방수 작업은요, 다 깨내고 하는 방법도 있지만 있는 상태에서 이 베란다나 화장실에 있는 상태에서 문제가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문제되는 부분을 찾아내는 게 사실은 누수 탐지나 또는 방수 탐지라 그러죠. 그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방수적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방수의 문제를 진단하거나 테스트를 해서 정확한 원인을 찾아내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정확한 원인을 찾아내야지만 거기에 맞는 뭐를 한다? 처방이 나오겠죠. 그죠? 뭐 이렇게 방수액을 도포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갈라진 틈이 있으면 거기에 방수액을 주입하거나, 아니면 뭐 실리콘을 치거나, 아니면 백시멘트를 바르거나, 이렇게 해서 물이 안 새게끔 해주면 되거든요. 물론 원칙은 타일을 걷어내고 원방수라고 그러죠. 그죠? 원방수를 해주고 다시 타일을 덮으면 좋지만, 그렇게 하면 비용이 만만찮게 발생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바닥 상태가 양호할 경우에는 이렇게 방수를 원인을 찾아서 전체 깨내지 않고도 충분히 해결을 할 수 있다 라고 저는 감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방수 작업을 모두 끝낸 사진을 이렇게 여러분에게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한 후 이 효자동의 상도코아루 작은방 누수 탐지는요, 일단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달 넘었는데 이제 더 이상 누수가 되지 않는다라는 연락을 받았고요. 자, 이렇게 우리 집에 누수가 발생을 하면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예, 정확한 원인을 찾아내는 겁니다. 이 원인을 잘 찾는 사람이 누수를 잘 찾는 누수 탐지사겠죠. 예. 다음 시간에는요, 바로 요 포인트, 정확한 원인을 찾지 못하고 이제 고객분에게 좀 피해를 입힌 사례들을 한번 좀 조심스럽지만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효자동 상도코아루 작은방 누수탐지 이야기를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자, 포항 세일 누수탐지의 최세일이었습니다.